Hello everyone. 청뚜기의 삼 분 개발 청뚜기입니다. 자, 오늘은 자 깨끗하게 화면을 바꿨죠. 어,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아이디와 클래스를 어느 때 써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 때는 어, 보통 머리, 가슴, 배라고 합니다. 어, 말 그대로 사실 머리, 가슴, 배는 아니지만, 네. 자, 이렇게 세 개 정도를 해줘요. 자, 이제 이게 뭐가 되냐면은, 자, 맨 위에는 이제 헤드, 머리, 그리고 가슴, 어, 그래서 그냥 보통 컨텐츠 혹은 뭐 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컨텐츠라고 할게요. 이제 내용이 들어오겠죠. 머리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bottom 혹은 footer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footer라고 할게요. 음, 이것도 맞추기 위해서 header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통 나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아이디로 나눠줍니다. 왜냐하면은 좀 단일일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건 정리용으로 쓰는 거고, 사실 클래스 같은 경우에 따로 써줍니다. 뭐 header라고 써줄 수도 있는 거고, 뭐 기타 등등이요. 그리고 스타일 태그에서는 샵 header 점 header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띄어쓰기라면은 하위자고 바로 옆에다 쓰면은 동일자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동일자를 쓰고, 예를 들어 여기에 뭐 메뉴라는 아이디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클래스 메뉴, 사실 메뉴 같은 경우에도 아이디를 쓰고 클래스를 따로 써도 되겠죠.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건 아이디에다가 어, 스타일 태그를 먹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아닌데 웬만하면 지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걸 받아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점 메뉴 한 칸 띄어서 점 메뉴 하면은 여기에 대한 게 생기겠죠. 해서 요렇게 컨트롤 해줘야 돼요. 그래서 해, 이제 샵 같은 경우에는 고유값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아이디, 아, 샵 같은 경우는 아이디니까 고유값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아이디는 말고도 아이덴티티의 그 아이디이기 때문에, 네. 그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일 태그를 구성해 주시면 돼요. 어, 뭐 콘텐츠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뭐 메뉴 안에 뭐 메뉴 아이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한 네 개쯤 있다고 하고, 뭐 메인, 게시판, 공지사항, 방명록 이 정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지금 분위기 보니까 이제 슬슬 진짜 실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이용해서 하루에 삼 분씩 진짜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그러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역시나 하위니까 한 칸 띈 다음에 메뉴 아이템, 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끝!